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방송 이은재 목사입니다. 예, 오늘도 어, 스튜디오가 아직 예, 인터넷 연결 그리고 시스템이 예, 아주 확실하게 예, 되어 있지 않아서 아마 오늘하고 내일까지는 아, 이 제 카메라로, 제 핸드폰으로 그냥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예, 한 가지 자료를 보내드리지 그 못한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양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가장 이슈가 되는 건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 안보입니다. 대한민국 안보인데 과연 이 안보를 예, 이게 지금 현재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공산 전체주의자들이 장악한 현재 시스템으로 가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경제가 엉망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이전한 동네가 안양중앙시장 바로 옆에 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안양중앙시장을 한번 시찰을 해봅니다. 그런데 상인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똑같이 한 얘기가 그렇습니다. 지금 제이의 아이엠에프 온 것 같다. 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 그 시장에 예, 그 이동하고 있었는데 예, 사실상 그, 그렇습니다. 지금은 손님들이 거의 뚝 떨어진 예, 이런 상태고 굉장히 어려운 예, 현재 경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 잘 뽑아야죠. 내가 딱 한마디로 얘기했는데 아마 이 이재명을 대통령 찍고 그 뭐야 후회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지지율은 오십사 퍼센트까지 갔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그건 전부 다 다 이 여론 조작이라는 거. 예, 여러분, 대한민국 천지의 대통령이 육 개월이 넘었는데 여론조사했을 때 불만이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뭐 오십사 퍼센트가 넘는다? 이거는 순전히 예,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예, 오염된, 오염된 자료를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뭐 이해찬이가 얘기했던 거죠. 이해찬이가 여론조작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여론조사 기관이 오염된 그런 그 자료를 예, 살포하고 거기에 응답을 예, 그 찾아내면 그렇습니다. 좌파들이 많은 지역에 전화를 돌리면 당연히 이재명 지지율이 높아지겠죠. 그거는 뭐 나와 있는 거죠. 그런데 왜 계속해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고공행진을 계속하느냐? 그렇습니다. 이 정권의 가장 밑받, 밑받침은 여론, 여론에 있죠. 국민 여론에. 그래서 이 국민 여론이 지금 현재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 이거를 이제 끝까지 국민들에게 그 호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이 언론과 여론, 예, 그리고 이 사법기관, 예, 행정부, 예, 경찰, 검찰 할 것 없이 현재 제대로 된 그런 시스템이 거의 없다. 정말 그 위기에 빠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쿠팡에서, 쿠팡에 있었던 중국 사람이, 중국 사람이, 예, 이 쿠팡에 그 삼천삼백만 명이죠. 삼천삼백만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어린이들 빼고는, 예, 어린이들 빼고는 거의 다, 다 쿠팡에 가입했다고 보, 보죠. 그러니까 성인들은 거의 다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삼천삼백만 명은 거의, 그리고 이제 그 인터넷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노인들, 자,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대한민국의 성인들뿐만이 아니라 학생들까지 다 쿠팡에 개인정보가 다 들어가 있죠. 예, 쿠팡에 들어가 있는 개인정보는 뭐, 그, 예, 여러분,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정보가 많습니다. 첫째는 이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생년월일은 없습니다. 예, 생년월일도 아마 기, 기재를 한, 할, 했으면 빠져나갔죠. 근데 이제 전화번호, 예, 전화번호, 그 다음에 주소, 자, 이렇게 기재가 돼 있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거기에 그렇습니다. 카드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동 결제를 위한 카드 시스템. 예, 이게 이제 위험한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전부 다 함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뭐, 어, 카드를 사용하려면, 예, 카드를 사용하려면 거기에 이제 인증 절차를 밟아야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쿠팡 시스템과 연결되면, 예, 쿠팡 시스템하고 연결되면 바로 즉각 결제입니다. 밀어서 결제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사고도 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이 됩니다. 오늘 국회에서 쿠팡에 관련돼서 국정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쿠팡, 쿠팡의 그 사장을 불러다 놓고 이제 국회에서 질의를 하고, 그리고 수습 대책, 그리고 사고 원인 등등을 이제 질문을 했는데, 여러분 그 쿠팡의 이번 개인정보 유출, 유출 삼천삼백만 명은 여러분들의 정보가 다 털렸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정보를 털어간 직원이 바로 중국 사람이고 중국 국적의 직원입니다. 그리고 쿠팡에서는 이제 인증 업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 예, 쿠팡에서 정정을 했습니다. 인증 시스템 개발자다. 그러니까 예, 이 전산망의 가장 깊은 곳, 예, 인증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한 자이기 때문에 그 쿠팡에 관련된 그런 모든 정보를 다 머릿속에 입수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사람이 이제 그 이상하죠. 왜 이상하냐면 그렇게 개인정보를 그 빼갔으면 이제 돈을 요구한다든가 뭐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근데 지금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뭐 해고를 당했다든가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앙심을 품고, 예, 여러분 그, 예, 이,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인증 시스템 개발자라는 게 뭐냐면, 내가 집에 들어갈 때, 집에 들어갈 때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졌습니까? 그러니까 이 비밀번호가 인증이죠. 자기를 인증해주는 그 시스템을 개발한 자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호텔방에 들어가도, 호텔에 들어가도 카드를 가지고, 어, 가서 찍으면 문이 열리죠. 자, 요즘의 시스템이 전부 다, 다 이렇게 인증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있죠. 근데 이 쿠팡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증 시스템으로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걸 개발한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거리 다 털어갔습니다. 자, 이게 털어간 문건이 이 유출된 것이 삼천삼백칠십만 건. 예, 그러니까 이름, 전화번호, 주소입니다. 예, 물론 이제 뭐 카드, 은행 정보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죠. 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 그렇습니다. 해킹을 해놓고도, 해킹을 해놓고도 거의 대개 대부분 해킹범은 금전을 요구하거든요. 돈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돈을 요구하지 않았죠. 예, 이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범행 동기에 대해서 의혹이, 의혹이 현재 증폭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한국 고객 그 계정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계정이죠. 여러분들의 주소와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전화번호, 이게 이제 그거 있으면 이제 그 계정을 생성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 한국의 고객의 그런 정보가 중국의 헐값으로 현재 유통이 되고 있다. 뭐 삼만 원, 사만 원에 중국 사람의 유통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건 그 뭘 의미하는 거냐? 그렇죠. 예, 중국에서 뭐 쿠팡 물건을 물론 구입도 할 수 있겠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쿠팡의 시스템을 파괴하는 거죠. 예, 무한, 무한 그, 어, 주문을 중국에서 넣, 넣어버리는 경우. 자, 이렇게 되면 쿠팡이 현재 운영하고 있는 그런 배송 시스템이라든가, 그 다음에 연계되어 있는 그런 유통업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일시적으로 이제 붕괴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심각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엄청 심각한 건데, 우리 국민들은 이게 별로 심각한 줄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 좀 쿠팡 안 쓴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대부분 다 쿠팡 쓰고 있지 않습니까? 물건 살 때, 예, 뭐 전부 다 인터넷 쇼핑하지 요즘에 그 갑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음, 쇼핑몰이 말이죠. 지금 현재 고난을 겪고 있죠. 왜냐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뭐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입하는데 홈플러스 갈 필요가 있고 롯데마트 갈 필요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마트 갈 필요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머지않은 이제 시간이 조금만 흘러가면 과거의 그 디지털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가서 쇼핑하던 시대는 끝나고 이제 거의 아날로그, 어, 아날로그 시대는 끝나고 이제 디지털, 예, 온라인상으로, 예, 이제, 이제 그 구-, 물건을 구입하는. 또 요즘에 물건, 물건 구입도 또 에이아이가 또 해주더라고요. 다 입력돼 놓으면 에이아이가 또 알아서 착착 알아서 정기적으로, 예, 주문할 것은 알아서 주문하고 알아서 결제하고, 예, 집에 가보면 물건이 와 있고, 예, 왜냐면 에이아이가 다 주문하고 이제 이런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사실 따져놓고 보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빠른, 예, 굉장히 빠른 그러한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죠. 근데 아니 이게 이상한 게 이 그 해킹을 해간 중국 사람이 이 돈을 요구하지 않고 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문제라는 거죠. 심각하죠. 왜 그럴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의 속내가 드러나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중국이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우리 장악하기 위한 갖가지 노력을 하죠. 얼마 전에 쿠팡에서 이제 알 수 없는 불이 일어났습니다. 거대한 불이 나가지고 예, 엄청난 자산 손실을 입었죠. 예, 물론 뭐 인명피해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이 이름 없이 불이 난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직원이 예, 쿠팡에 해킹을 해가지고 예, 정보를 다 빼나갔다든가. 자, 이것이 이제 과연 뭘 의미하는 거냐? 그렇죠. 예. 바로 우리나라 경제에 도전을 하는 거죠. 경제를 흔들어서 예, 자신들의 손아귀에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류 유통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한국 경제를 한순간에 붕괴, 붕괴시킬 수 있는 그런 그 능력과 실력을 기, 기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한 존재인가. 예, 저도 물론 뭐 중국 사람이 다 나쁘다고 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중국 사람들은 예, 공산주의 이론과 공산주의 사상과 공산주의 교육을 받은 간첩들이 대한민국 땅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문제죠. 예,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한 행동이 바로 친중 세력을 옹호하는 거죠. 예, 친중 세력을 옹호한다. 예, 그리고 현재 지금 이제 중국의 목, 목표가 한 천만 명 정도 예, 한국으로 보내는 게 중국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나가다가는 뭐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이게 남아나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물류 시스템에 중국인이 접근해서 예, 개인 정보를 다 유출했다. 이거는 예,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이 물류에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그런 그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가져간 삼천삼백칠십만 건의 그런 개인정보는 하나의 그, 그 유통 시스템을 예, 통합으로 만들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삼천삼백만 명의 자료. 예, 이 자료 가지고 있으면요, 뭘 못하겠습니까? 별짓 다 하죠? 예, 특별히 이제 가장 취약한 게 뭐냐면, 보이스피싱. 예, 보이스피싱은 주소도 알고, 전화번호도 알고, 이름도 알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 보이스피싱 안 당하겠어요? 또 스미싱 범죄. 예, 여기다 노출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서 일어났던 그, 어, 범죄 있죠? 그 핵심이 바로 중국 사람들이에요. 중국 사람들이 보이스피싱 조직들. 자, 이, 이 범죄 조직단들이 바로 캄보디아에서 또아리를 틀고 거기에서 범죄를 저지른 사건이 바로 이번에 캄보디아 우리 살인 사건, 예, 우리 젊은 청년이 살해돼서 시체로 돌아온 이런, 이런 그 아주 끔찍한 일들이 많이 생겼죠. 쉽게, 쉽게 말하면 이제 중국에, 중국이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상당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그 공격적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거, 겉모, 겉모양으로는 뭐 좋게 잘 지내자, 뭐, 음, 하지만 그러나 중국은 원래 그 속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물류 시스템, 예, 이게 이제 완전히 장악이 되면, 예, 한국의 경제가 위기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개인정보 유출이죠. 자, 개인정보 유출을 통한 정보, 예, 정보 채집입니다. 예, 중국인들은 지금 현재 자신들이 만든 화웨이 그, 예, 그 카메라 있죠. 씨씨티비. 씨씨티비 카메라에도, 예, 수신장치를 설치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예, 중국에서, 예, 수신장치에 그런 그 시리얼 넘버만 연결하면 바로 중국인들도 중국 땅에서 한국 땅을 손바닥 보듯이 다 볼 수 있는, 구석구석 다 볼 수 있는. 그래서, 그래서 카나다, 미국, 호주 이런 나라는 중국산 씨씨티비를 전부 다 철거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철거를 아직 안 했죠. 그러니까 철거한다고 말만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쿠팡에서 의문의 화재 사건. 아, 이것도 이제, 이것도 지금 의문입니다. 예. 쉽게 말하면은 그 발화 지점이나 화재 원인을 알 수 없는 의문의 화재 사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쿠팡을 공격하고 쿠팡이 쓰러지면 거기에 보는 이익 보는 이제 집단들이 생기는 거죠. 진짜 유명한 건 이제, 진짜 위험한 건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스, 저, 스미싱 범죄입니다. 여기에 삼천삼백칠십만 명이 그대로 노출되었다. 자, 이렇게 보이시면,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그렇지 않아도 흔들리고 있죠. 근데, 아, 쿠팡의 이러한 그, 이런 과도한, 예, 공격적인 이런 태도로 중국이 나오고 있는 것은, 예, 그만큼 이제 중국이 계획하고, 예, 있는 그 침략적 그런 자세를 현재 계속, 예, 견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예, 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지금 많은 어려움이 좀 있지만, 진짜 어려운 거는 이제 대통령이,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친중 사상, 그리고 친북 사상을 갖고 있죠. 자, 오늘도 이재명이 그 발언을 했죠. 예, 친북 종북 사상을 가지고, 예, 지금 현재 그 배경을 깔고 얘기한 거죠. 자, 핵이 없는 한반도, 평화 공존, 공동성장, 남북 연락 채널 복구를 제안했다. 아, 여러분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북한은요, 경제, 군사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오직 핵 개발에 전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핵폭탄이 자기를 지켜준다, 자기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죠. 항공기는 연료가 없어서 뜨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이 대포도 야포도 너무 오래된 탄약이, 탄약이라 불발탄만 계속 나오죠. 그래서 러시아에 간 그런 그, 그 수만, 그, 저 엄청난 그런 탄약들이, 수많은 탄약들이 전부 다 불발탄으로 전부 다 지금 현재 재고 처리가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중국은, 에, 북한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모든 경제를, 예, 이 개발에 초점을 맞추죠. 모든 경제를, 예, 이 핵개발에 초점을 맞추죠. 그래서 북한 사람들은 가난해도 먹지 못해도, 예, 그렇습니다. 군인들은, 예, 연료가 없어서 비행기를 못 띄우고 훈련을 제대로 못 받아도 핵만 있으면 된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런데, 예, 이재명은 뜬금없이 핵 없는 한반도, 이게 평화를 공, 평화 공존이다. 아니, 북한이 핵을 포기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공동성장, 성장? 여러분, 공산주의 이론을 가지고, 예, 공동성장이 가능합니까? 예, 그렇잖아요? 공산주의 그 이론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어떻게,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완전히 그 대통령도, 이재명도, 예, 이 친북 종북 사상에 빠져가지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지금 현재 시장에는 제이의 아이엠에프라고 썰렁합니다. 사람들이 안 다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을 잘 인지를 하고 있어야 지금 현재 우리나라 위기에서 우리나라 그 이런 그, 어, 그런 고난의 길이 시작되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만, 알고 있어야만 된다. 그래서 지금 쿠팡 사건은 사실상 예, 중국, 예, 중국에 깊이 있는 개입이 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 현재 벌어지고 있다. 자, 그렇다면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중국의 손으로 넘어갔다. <laughs> 여러분, 이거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그렇죠? 예, 중국에서요, 예, 쿠팡 같은 회사를 만들 수도 있고요. 개인정보를 통합한 통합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예, 중국이 자랑하고 있는 게 바로 안면 인식 시스템이죠. 예, 안면 인식 시스템인데, 안면 인식 시스템에, 그렇죠. 예, 거기 전화번호. 예, 우리는 한번 전화번호를 따면 생년월일과 똑같아요. 예, 거의 뭐 전화번호로도 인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 전화번호, 예, 주소, 예, 이거면 충분히 정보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모든 그런 국민들을 전부 다 중국이 관리할 수 있는, 자, 이런, 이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추경호 의원이 현재 그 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 서울구치소로 들어갔는데 오늘 지금 현재 시월 이십삼일 날, 그러니까 작년이죠. 예, 작년 시월 이십삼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실시한 비상계엄, 비상계엄을, 예, 이 해제하는 국회 표결, 표결을 방해한 혐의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특검에서 추경호 의원에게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가 됐지만 재판부에서, 재판부에서 도주, 그 다음에 증거인멸, 예, 이 우려가 있으면 구속하는 것이고, 도주나 증거인멸이 그런 우려가 없으면 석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의원이 오늘 현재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지금 현재 한동훈 일당이, 한동훈 일당이 국가를 위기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예, 국가를 위기에 몰아넣고 한동훈 일당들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늘 국가가 이렇게 어려워진 거는 사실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재적의원 삼분의 이, 예, 삼분의 이가 예, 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예, 그래야 탄핵이 되는 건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분의 이가 죽었다 해도 안 되잖아요. 예, 국민의힘이 반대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거의 열 명이 넘게 찬성을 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이러, 이렇게 된 게 나라 꼴이 이게 대체 뭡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죠. 예, 어떻게 국회의원을 갖다가 저렇게 감옥에 집어넣는, 자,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는, 예, 이런 사태까지 만들게 된 게 바로 뭐냐? 그렇죠. 국민의힘이 그렇게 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끝까지 반대했어봐요. 예? 반대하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탄핵 됐겠습니까? 안 되죠? 그런데 이 국민의힘이 배신을 하고, 예, 국민을 배신하고 대통령을 배신하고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으로 가게 된 거죠. 자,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고 감옥에 가고 나라 위기에 빠져 있는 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되면 일 번 한번 눌러주세요. 예, 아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잘하고 있다. 예, 그 사람들은 믿을만하다 라고 생각하면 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과연 지금 현재 나라가 이 꼴 된 거, 뭐, 이게 뭐 때문에 이게 도대체 간에 이게 무슨 꼴입니까, 지금? 이 나라 꼴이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도대체 간에. 한심하게 짝이 없잖아요. 자, 오늘, 예, 추경호 의원이 만약에 감옥에 가죠. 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요, 감옥 갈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내일, 내일은 이제, 아, 이, 그 서울경찰청이, 서울경찰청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현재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고심을 하고 있는데, 그 고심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얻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보로 내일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송 시스템이 좀 별로 좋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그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참고 자료를 못 보여드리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일까지만 이렇게 방송하고 내일 모레는 시스템이 정상화 될 걸로 압니다. 여러분 끝까지 애청해 주시고, 예, 협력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방송 이은재 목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